할인마법사 할인요정입니다. 빠르게 변환하는 할인 정보를 가장 먼저 알려드릴게요. 이 영상을 보시는 것은 행운이에요. 오직 가장 핫한 세일만 엄선했어요. 특별한 가격을 안내해드릴게요. 시작합니다. 오 위입니다. 갓 수확한 신선함, GAP인증 밀양 깻잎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당일수확, 당일출하로 깻잎 본연의 향긋함을 즐길 수 있어요. 칠십칠 퍼센트 파격 할인 혜택 놓치지 마세요. 사 위입니다. 싱그러운 향이 가득한 국내산 친환경 깻잎 백오십 그램. 건강하게 자란 깻잎 한 묶음이 오천구백팔십 원에 준비되어 있어요. 신선한 깻잎으로 맛있는 식탁을 만들어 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싱싱한 깻잎 향 가득. 반찬단지 깻잎무침 일 킬로그램 한 개. 오늘 육천육백구십 원으로 즐겨보세요. 맛있는 깻잎 반찬으로 밥상에 활력을 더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싱그러운 갭 밀양 깻잎 일 킬로그램 한 개. 신선함이 가득한 깻잎을 이만 사천 원에 만나보세요. 깻잎 특유의 향긋함으로 식탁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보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샘표 우리엄마 깻잎 깨끗한 맛 열여섯 개 묶음 삼십구 퍼센트 할인. 신선한 깻잎을 부담 없는 가격에 만나보세요. 맛있는 깻잎으로 식탁을 풍성하게.